준수야. 누나 꿈꿔.
사랑한대 오빠야 내 오빠야.
오빠야. 내 이쁘나?
보고 싶다 오빠야.
내처럼 부족한 놈 좋아해줘가.
아, 미안해. 안 할게, 안 할게. 안 한다고! 아, 그만하세요. 물음표 그만 띄우세요. 중전마마 머리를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머리로 소꿉장난 치다 오느냐고 늦었어, 미안. 근데 팔을 더 못 올려. 그럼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이거 꼭 턱받이 같잖아. 그치? 이거는 이해해줘. 알았지? 팔은 못 올려. 목도리 도마뱀이라니. 이 사람들 말이야. 어?
박서아 하트 따르님. 누님 오늘도 커튼 패션 너무 좋습니다. 히히으.
<laughs> 아니 여러분, 이거는 커튼 패션이 아니고 이거 완전 러블리한던데 이거? 이거 완전 러블리한 옷인데요? 아, 아니야? 팔을 빼고 입으면 된다고? 아, 안 돼. 선정적이요. 이 커피는 칸타타 헤이즐넛인데 편의점에 거의 다 팔아요. 응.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. 누나 그거 커피 아니고. <laughs> 야, 야, 이거거든? 나 커피 좋아하는 도시 여자다. 아니, 물론 수정과도 좋아해. 근데 이것은 커피라고. 나 커피 좋아하는 도시 여자야. <laughs> 미쳤냐? 야, 칭찬이 너 미쳤냐? 솔직히 다 띄우고 싶다. Yes or no. 장난하나? <laughs> 진짜 미쳤다. 야! <laughs> 미쳤냐고. 칸타타 헤즐넛이라고요. 칸타타 헤즐넛이요, 여러분. 아, 나 이 사람들이 진짜. 아, 나 화나게 하지 마. 나 화나게 하지 말라고. 목도리 도마뱀 되니까.
박서아TV.